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86장 찬양드리겠습니다. 내가 늘 의지하는 예수, 나의 상처 입은 심령을 불쌍하게 여기사 위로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주의 손 의지하고 살 때 나를 해할 자가 없도다. 주님 나의 마음을 크게 위로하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요단강 건너가며 마음이 두려워서 떨 때도 주가 인도하시니 어찌 두려워하랴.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이후 천국에 올라가서 모든 성도들과 다 함께 우리들을 구하신 주를 찬양하리라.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1장 1절과 1장 12절에서 18절까지 말씀입니다. 25절까지 읽어야 하는데 길어서 이 부분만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1장 1절과 1장 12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바벨론으로 잡혀간 후에 여고냐는 스알디엘을 낳고 스알디엘은 스룹바벨을 낳고 스룹바벨은 아비훗을 낳고 아비훗은 엘리아김을 낳고 엘리아김은 아소르를 낳고 아소르는 사독을 낳고 사독은 아킴을 낳고 아킴은 엘리웃을 낳고 엘리웃은 엘르아살을 낳고 엘르아살은 맛단을 낳고 맛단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그런즉 모든 대수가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14대요 다윗부터 바벨론으로 잡혀갈 때까지 14대요 바벨론으로 잡혀간 후부터 그리스도까지 14대더라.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아멘. 벌써 올해 마지막 달인 12월이 되었습니다. 항상 느끼는 것이지만 세월은 참 빠릅니다. 우리가 쓰는 달력은 태양력을 사용합니다.
태양의 운행을 기준으로 만들어진 태양력을 사용하지요. 달력의 시작은 1월부터 새롭게 시작이 되지요. 교회에도 교회력이 있습니다. 교회력은 태양력처럼 1월부터 시작되는 것이 아니고 대림절부터 시작됩니다. 왜냐하면 교회의 기준이, 교회력의 중심이 예수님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오신 날, 태어나신 이날이 성탄절입니다. 이 성탄절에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것이 대림절입니다. 대림절의 뜻에는 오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고난당하신 날을 고난주간이라고 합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이 부활절입니다. 이렇게 교회력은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기준입니다. 대림절, 강림절은 같은 절기의 이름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 대림절의 주인공이신 예수님의 계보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전 개역 성경에서는 마태복음 1장 1절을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가 펼쳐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강림하셔서 나타내시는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되는 것이지요. 예수님을 통해서 만들어지고 다스려지는 나라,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이 예수님의 세계 시작이 기록된 것이라면 생각나는 말씀이 있는데요. 그것은 태초의 시작입니다. 천지 창조의 시작이 기록되어 있는 창세기 1장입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 짧고 간단한 말씀에서 우리는 이 세상의 근원, 세상의 시작, 우리가 살고 있는 물질 세계의 근원을 알게 됩니다. 이렇게 구약의 첫 번째 말씀인 창세기와 신약의 첫 번째인 마태복음은 서로 비슷하게 처음을, 시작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참 신기하지요? 말씀의 깊이가 큽니다. 마태복음의 저자는 마태인데요. 이 마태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전까지 가버나움 세관에서 세리로 근무한 사람입니다. 옛날이나 지금이나 세무회계는 어렵습니다. 우리가 회계사 하면 이렇게 반응하지 않습니까? 그만큼 어렵기 때문입니다. 한치의 오차도 허용되지 않는 일입니다. 정확하게 맞게 해야 하는 일입니다.
마태는 이렇게 세리로 일하면서 훈련을 받았기 때문에 그가 기록한 마태복음도 아주 조직적으로 기록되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더욱이 마태복음은 기록 당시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할 목적으로 기록되었기 때문에 더 조직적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어릴 때부터 토라인 모세 오경을 다 외우도록, 그것도 달달달 외우도록 교육받은 사람들 아닙니까? 그들은 율법과 선지자의 말씀을 기계적인 방법을 사용하면서까지 암기하는 법을 배우고 그러면서 자랐지요. 암기를 수월하게 하기 위해 노래도 사용하고 손 동작도 동원했습니다. 유대인인 마태는 그 누구에게도 지지 않을 만큼 구약 성경에 통달한 사람이었습니다. 마태복음은 이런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는 유대인들이 오랫동안 고대하던 메시아이고 다윗의 자손, 즉 왕의 자손임을 나타냅니다. 또 예수님의 삶은 구약의 예언을 성취하는 생애였음을 유대인들에게 보여주고 전하기 위해서 마태복음이 기록되었습니다. 그런 그들이 쉽게 받아들이도록 그들이 공부한 구약 말씀을 많이 인용한 것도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1절부터 16절까지 족보가 나옵니다. 성경에서 족보가 나올 때는 새로운 인물이 나타난다고 보면 됩니다. 새로이 등장한 그 사람의 출신이 제사장 가문의 출신인지 다윗 왕가의 혈통인지를 드러내주는 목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마태는 유대인들이 잘 알고 있는 족보를 통해서 설명함으로 유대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왕가의 가계를 인정하며 받아들이도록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럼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 예수님의 세계는 어떤 방법으로 이루어질까요? 예수님은 마리아와 요셉 같은 사람들을 통해 예수님의 세계를 이루어 가십니다. 마리아는 어떤 사람입니까? 나사렛에 사는 시골 처녀입니다. 이 나사렛은 이방 땅과 가까운 갈릴리 지역의 아주 작은 마을입니다. 이런 점에서 유대인들은 나사렛을 이방 땅으로 간주했고 그곳에 사는 나사렛 사람들을 경멸과 조롱의 대상으로 보았습니다. 만약 우리 시대에 예수님이 태어나셨는데 이런 경멸과 조롱을 받고 있는 나사렛 출신이라면 예수님을 구주라고 고백할 수 있을까요? 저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는 이렇게 이루어져 갑니다. 아주 작은 마을에서 시작되지요. 또 마리아는 누가복음 1장 38절에 보면 자신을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라고 고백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아주 겸손한 자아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리아는 천사가 전해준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 깊이 새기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허투루 여기지 않았지요. 요셉은 이런 사람이었습니다. 자신이 약혼한 약혼녀가 임신한 사실을 알게 되자 그를 드러내지 않고 덮어주었습니다. 그리고 가만히 조용히 끊어서 해결하고자 했습니다. 마리아에게는 어떤 불편함도 주지 않기를 원했던 것이지요. 이게 성경책에 기록되어 있고 남의 일이니까 무감각하지. 만일 내 딸이 내 아들에게 이런 일이 생겼다고 하면 어떠실 것 같습니까? 아마도 난리 난리가 나지 않겠습니까? 가만히 덮어주기란 말처럼 쉽지가 않습니다. 또 요셉은 천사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이 모든 일을 알게 된 후에 천사가 지시하지 않은 일을 합니다. 어떤 것일까요? 그것은 오늘 본문 25절에 보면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동침할 수 있었으나 동침하지 않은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세계의 시작은 이렇게 유대인들에게 소외되고 무시당하고 경멸의 대상이 되었던 나사렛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자꾸 부족하지만 주의 계집종입니다 이렇게 말하고 고백하는 사람들을 사용하셨습니다. 드러내지 아니하고 덮어주는 사람, 가만히 끊고자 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않는 신앙 인격을 가진 사람들을 통해서 시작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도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부족한 우리를 통해서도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귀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이루어 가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를 살펴보았습니다. 작고 멸시당하고 소외당하는 나사렛에 오신 예수님, 겸손한 신앙 인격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을 높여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사용하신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말씀이 저희의 심령에 양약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연약하고 우매한 우리들도 우리가 사랑하는 하나님을 위하여 귀하게 사용되어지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풍성해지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진리 안에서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하는 성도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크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날마다 성령으로 충만하게 도와주시고 주의 영광을 위해서 계획하고 진행하는 모든 사역을 기억해 주시옵소서. 특별히 미얀마 단기 사역을 하나님 축복해 주시고 복음을 위하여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질병으로 가난한 시절을 보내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위로해 주시고 무엇보다 말씀으로 소성케 되어지도록 도와주시고 참 평강으로 호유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이 치료되고 강건하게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성도들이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간절히 겸손하게 주의 도우심을 구하는 기도 제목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고 하나님 응답해 주시고 하나님이 도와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찬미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미얀마 양곤 한인중앙교회도 같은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추운 날 새벽에 하나님의 얼굴을 뵙기 원하는 성도들이 새벽에 예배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 기도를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따뜻한 품에 안아주시고 주의 능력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